저는 이게 전공에서 배우는 거기 때문에. 봐요? 아, 봐요? 아.
안녕하세요. 팡사장님, 팡사장님 아나운서 김영민입니다. 여러분, 인터넷에서 대학생들이 꼭 알아야 될 필수 상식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 주변의 진짜 대학생들은 이런 대학생들이 알아야 될 필수 상식들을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오늘은 이러한 궁금증에서 출발해봤습니다. 그럼 가시죠! 그러면 문제를 풀어볼 게스트 두 분을 모셨는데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산업심리학과 십구 학번 정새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전자통신공학과 십구학번 권동욱입니다.
오늘의 문제 푸는 룰은요. 제가 이 두 분께 문제를 내드리면 두 분이 이제 답을 적으셔서 골든벨처럼 이렇게 보여주실 겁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제일 많이 맞추신 분이 제일 어, 덜 맞추신 분에게 이제 뿅망치를 한 대 탁 하는 그런 룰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네.
<laughs> 너무 너무.
저는 이게 전공에서 배우는 거기 때문에. 봐요? 아, 봐요? 아, 진짜.
자, 자 그럼 들어볼게요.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짜잔!
오, 아이오티 사물인터넷 둘 다 정답!
예!
오케이. <laughs>
이 문제는 산업심리학과, 광운대 산업심리학과 거의 원탑이죠. 제가 <laughs>
오, 오, 원탑!
아, 원,
오케이.
당연히 뭐 배우는,
원탑, 원탑,
그럼 세영님은 정답을 알고 계시는 건가요?
아, 당연하죠.
원탑.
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확인해 볼게요. 하나, 둘, 셋. 정답은 역시 산업심리학과 피그말리온 효과입니다. 우후!
아.
예!
그럼 다음 문제 드릴게요. 이건 조금 난이도가 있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걸 맞추시는 분은
아, 난이도가 있나요?
어.
아.
이 점을 드릴게요.
어? 어?
자, 어려우니까 제가 힌트를 좀 드릴게요.
그쵸, 그쵸.
인구 따라다단.
네? <laughs> 인구 따르르릉 다섯 글자.
네, 다섯 글자입니다. 어, 동욱님 벌써 다 쓰셨, 쓰셨어요.
아, 알고 있습니다.
어, 아신다고요? 어, 무려 이 점짜리인데 동욱님 과연 역전을 하실 수 있을지 제가 굉장히 어, 예, 오케이.
알고 있습니다. 아, common sense 상식이죠.
다 하셨나요? 자, 그럼 들어볼게요. 들어주세요.
짠!
인구 축소 감축 효과.
그쵸.
네네네. 그리고 인구 총감소 현상. 역시 문제가 조금 어려웠나 봐요. 인구 데드 크로스입니다.
네?
인구 dead cross.
데드 크로스요?
Yes. 이게 사망자 수가 출생자 수를 앞선다고 했잖아요.
네네네. 아, 네네네.
그러니까 데드니까 죽은 사람이 크로스를 더 앞서간다라는
아,
아.
뜻에서 이제 데드 크로스 부릅니다.
우리 세영님 알바하고 계시나요?
알바를 안 한 지 좀 됐습니다.
오호라. 그럼 그때 알바 하셨을 때보다는 올랐겠죠? 그죠?
그쵸?
세영님도? 그러니까 잘 생각해서 여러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얼마일까요? 자, 그럼 다 쓰셨나요? 그럼 들어볼게요. 하나, 둘, 셋! 오, 팔천칠백이십 원, 팔천칠백오십 원. 오, 두 분 약간 삼십 원 차이 나는데 정답은 팔천칠백이십 원.
아,
오호, 둘이 완전 막상막합니다. 여러분 이제 마지막 문제이기 때문에 몇 점을 걸어볼까요? 삼 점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정답을 적어주세요.
아, 저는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게 오 점이기, 아, 삼 점이기 때문에 지금 까딱하면은 이제 동욱님이 승리할 수 있는 약간 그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다 쓰셨나요? 그럼 들어볼게요. 하나, 둘, 셋! 어? 도플러 현상? <laughs> 도플러 현상이 뭐죠?
아, 효과구나.
아, 도플러 현상? 그 다음에 머피의 법칙.
머피의
아,
오, 두 분 중에 정답이 있을까요?
법칙.
한 분은 정답입니다. 정답은 머피의 법칙! 우후! 자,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동욱님이 마지막에 한 문제로 역전을 하셨어요. 자, 그러면 뿅망치 벌칙은 저희가 맨 마지막에 한번 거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대되시나요? 그럼 끝까지 봐주세요. 오늘은 이렇게 대학생들이 알아야 될 필수 상식들에 대해서 문제를 재밌게 풀어봤는데요. 여러분들은 과연 몇 개를 맞추셨나요? 댓글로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많이 맞추셨다면 파웅! 당신은 상식왕이고, 많이 못 맞추셨더라도 이런 상식들에 대해서 쌓아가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새로운 엠씨와 함께 돌아올게요.
팡!
팡! 안녕!
안녕!
아! 아! 공정하니까. 아, 너무 재미없었나? 죄송합니다.